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직접 보유한 매물들만 꼼꼼하게 상품화하여 그중 좋은 물건을 고르고 골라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진짜 중고차의 김팀장입니다. 오늘 더뉴그랜저IG 2.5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요. 2021년형에 11만 킬로 주행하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지금 고객님께서 애지중지 타시던 차량 올라와서 바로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직 조금은 상품화가 미비하지만 많은 분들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좋아하실 것 같아 영상으로 빠르게 촬영해 봅니다. 오늘 이 차량 어떤 컨디션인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더뉴그랜저IG 2.5 익스클루시브 20년 11월 등록하고 21년형 모델입니다. 지금 막 11만 킬로 주행하였고요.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옵션 좋은 익스클루시브 트림에 스마트센스2 그리고 빌트인 캠 추가한 사실상 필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검정 내장재 그리고 외관까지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이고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고급 세단 소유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애지중지 타시다가 인계해주고 가신 차량, 가성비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랜저 IG라고 하면 전통적인 아빠차를 넘어서 이제는 매력적인 럭셔리 고급 세단으로 진화하였습니다. 그랜저의 역사는 대한민국 자동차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 그 인기를 계속해서 누리고 있는 그랜저 모델입니다. 저희 진짜 중고차에서는 100% 직접 매입하여 보유한 차량들만 엄선하여 꼼꼼하고 아주 완벽한 상품화로 차량을 만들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좋은 물건을 고르고 골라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진짜 중고차 채널입니다. 흔히 중고차 시장에서 걱정하시는 허위 매물 걱정, 또 영상과 다른 차량을 소개해드릴 걱정, 또 보시는 영상과 차량 상태가 다를 걱정은 절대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할부로 차량 구매를 계획하시는 분들께는 여러 가지 조건 모두 다 비교해서 고객님께 가장 좋은 조건으로 최저금리 할부 차량 구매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며, 초기 비용 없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점은 초기 비용 없이도 차량 구매 가능하시도록 초기 비용 없이 차량 구매 진행을 적극 도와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말이 필요 없는 대한민국 대표적인 세단 그랜저, 그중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를 많이 누리고 있는 더뉴그랜저IG, 그 중에서도 높은 트림 그리고 스마트센스 패키지 2를 추가한 아주 내구성 좋은 야무진 모델 그랜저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대한민국 역사 같은 대한민국 대표 세단 그랜저, 그중 지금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불리고 있는 IG 모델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연비 좋고 효율성 좋은 2.5 엔진에 스마트센스 패키지 2, 빌트인 캠까지 추가해서 돈 들이실 것 없이 바로 타시면 되는 요 그랜저 IG 차량, 진짜 중고차 시작합니다. 오늘 고객님의 차량 출고가 있어서 조금 늦은 시간에 촬영해서 빠르게 빠르게 더뉴그랜저IG 차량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영상 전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많은 문의를 받고 있으므로 이 그랜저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211로에 7704 그랜저 7704 보고 연락 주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원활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 아주 관리 잘 되고 아껴서 타신 차량 저희가 인계 받아서 또 다음 분께 판매가 될 수 있도록 준비 중인데요. 아직은 조금 상품화가 미흡한 부분이 있지만 보완해야 할 점 저희가 모두 보완해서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을 예정이오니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빌트인 캠 옵션 추가해서 자체적으로 화면 녹화 달려 있고요. 전방 썬팅 상태 지금은 아주 깨끗하게 유지 중입니다. 본네트 상태도 아주 예쁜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다이아몬드 그릴 전방에 현대 마크와 함께 깨지거나 파손된 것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번호판 상태 마찬가지로 저희가 상품화로 인계 받으면서 새 번호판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번호판마저 깨끗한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 라이트, 예쁜 IG만의 라이트 영롱하게 잘 나오고 있고, 실질적으로는 가까이 비춰드리면 아주 깨끗한 상태, 지금 11만 킬로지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밝게 잘 나오고 그전 사전에 확인을 했고 지금 영상에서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으로 쭉 올라오면 몰딩이 럭셔리하게 꾸며져 있는 이 몰딩 쭉 타고 파손된 건 없는지 하단, 제일 많이 다치는 하단 확인하면서 반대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몰딩 잘 붙어 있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라이트 상태도 가까이서 보여드려도 될 만큼 아주 깨끗한 모습, 그리고 정상적으로 잘 작동 중입니다. 앞에 정면에서 보더라도 높이랑 밝기 잘 맞는 모습 그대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본네트 쭉 보더라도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중고차긴 하지만 사시는 분들 그래도 기분 좋게 새 차 사시는 기분 날 수 있게 준비를 저희가 해놓고 있으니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앞범퍼 측면 하단부터 쭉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휀다 옆으로 쭉 확인해 보면 도장 상태 아주 깔끔하고, 휀다를 지나 A pillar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루프까지 깨끗한 모습, 파손되거나 찌그러진 곳 없습니다. 자, 내려와서 조수석 쪽 휠 타이어 확인 들어갑니다. 깨끗하게 사용하신지라 휠이 상처 없이 거의 깨끗한데요. 이쪽 앞쪽 두 개 타이어는 트레드가 많이 남지 않아서 저희가 교체할 물품을 주문해 놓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앞 타이어 두 개는 교체될 예정이므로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뒤 타이어들은 아직 많이 새 것처럼 남아 있습니다. 교환만 해놓는다면 사시는 분이 부담 갖지 않으실 정도의 컨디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 도장 상태 한번 보면 쭉 봤을 때 거울처럼 잘 비치는 모습, 자, 옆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느 각도에서 봐도 깨끗하게 도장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안에서는 시인성 괜찮습니다. 밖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프라이버시 잘 지켜지는 썬팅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도장 상태 반대편에서 보더라도 반대편 전시 차량이 그대로 보일 만큼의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뒤쪽 휠타이어, 조수석 쪽 뒤쪽 휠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깨끗하게 사용하신 모습 그대로 조금은 생활의 흔적이 있지만 미쉐린 타이어 80% 이상 거의 새 것처럼 보일 정도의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측면 뒤쪽 범퍼 올라와서 쭉 보고 C필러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몰딩이나 도장 상한 곳 없이 루프 역시 깨끗한 모습이고 샤크 안테나 역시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아이지만의 쭉 뻗은 LED 라인 안 나오는 것 없이, 그리고 뒤에 보시면 레이노 썬팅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급하게 올라온지라 물 닦은 흔적 저희가 또 깨끗하게 만들 예정이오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뒤트렁크 도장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말끔하게 남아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립니다. LED 따라 쭉 가봅니다. 쭉 넘어와도 점등 안 되는 곳 없이 정상작동, 뒤에서 아주 영롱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마크와 쭉 그랜저 네임까지 내려와서 번호판과 번호판 등 가드까지 깨끗한 모습, 그리고 몰딩과 함께 쭉 확인해보면 차량 얼마나 아껴서 깨끗하게 타신지 확인 그대로 됩니다. 이쪽 측면 범퍼 하단부터 쭉 올라갑니다. 올라와도 어딜 봐도 흠 없는 모습. 이쪽 C필러도 확인 안 할 수 없겠죠. 쭉 타고 올라가서 루프 한 번 더, 샤크 안테나 컨디션까지 쭉 보여드리고 내려옵니다. 이쪽 C필러 몰딩도 그대로 잘 유지되어 있고, 주유구 따라 내려오면 운전석 쪽 뒤쪽 휠타이어 상태 역시나 작업해 놓은 것 같이 깨끗한 모습, 아껴서 애지중지 잘 타신 모습. 이쪽 타이어도 80% 이상 거의 신품 타이어처럼 뒤쪽은 두 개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도장 상태 자, 확인합니다. 쭉 올라가서 썬팅 상태도 마찬가지고 아마도 썬팅은 한 번 정도 더 다시 해놓으신 것 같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 레이노 썬팅 워낙 또 유명한 썬팅 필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반대편으로 와서 볼까요? 항상 잘 보이는 거울처럼 보이는 요 자리 도장 상태 아주 잘 유지되어 있고 사이드미러나 이런 것들 파손된 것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휠타이어 쭉 봐도 깨끗한 모습. 타이어 트레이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주문해놨고 앞 타이어 두 개는 교체할 예정입니다. 올라오자마자 찍기 때문에 완벽하게 상품화가 안 된 점 감안하셨으면 좋겠고요. 구매하러 오실 때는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정답 같은 깔끔한 실내, 바로 정석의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블랙 실내로 이루어져 있고 이런 몰딩이나 마감재 등들도 많이 고급스러운 모습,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트림이나 도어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뭐 이런 것들 아주 깨끗하게 그랜저의 로고가 보이고 풋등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도어 scuff를 지나 시트, 전동 시트 장착돼 있고요. 운전석 조금 사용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쓸만하게 깨끗하게 유지된 모습, 그리고 옵션 아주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족한 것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 세팅입니다. 자, 들어와서 보면 이 차량 11만 4,637km를 달리고 있고 엔진 상태 아주 조용하게 지금 타고 있어도 소리가 시동 건지 모를 만큼의 아주 깨끗한 그리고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당연히 되어 있고 스마트팩 2를 추가해서 부족한 것 없는 편의성, 기능성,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확인해 보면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전방 카메라 역시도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깔끔하게 사용하신 티가 좀 나는 차량 컨디션이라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려도 손으로 작동해서 많이 손 닿이는 곳들, 그리고 버튼류들, 공조기 뭐 이런 것들 기능들 옵션 사용하시는데 손이 많이 닿을 수밖에 없는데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이쪽에 보시면 USB 커넥터 2개와 무선 충전 단자, 그리고 카드키와 스마트키 2개까지 그대로 인계해주고 가셔서 저희도 다음 주인분께 인계드릴 예정입니다. 여러가지 트림이나 마감재도 대시보드 이렇게 보더라도 깨끗한 모습, 지금 엔진 상태 정말 정숙해서 컨디션 좋구나 타고 있으면서도 바로 느낄 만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뒷자리로 가봅니다. 넓은 legroom 의자를 당긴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점차 세대를 바꿔가면서 그랜저는 진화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커튼이 이렇게 햇빛 가리고 프라이버시 지킬 수 있게 되어 있고 뒷자리 거의 사용 안 하신 듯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진짜 마감재나 옛날 그랜저보다는 훨씬 고급스러워진 모습, 그리고 뒷자리 거의 사용 안 하신 듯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반대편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legroom 정말 많이 넓어졌고 그랜저가 좁다는 말 이제는 옛날 말입니다. 이제는 대형차의 한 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차 클래스를 맞춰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달려 있고요. 현대마크를 누르면 이렇게 널찍한 트렁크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하단부를 보면 펑크 키트와 깨끗한 모습, 이렇게 비닐도 아직 안 뜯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메인 뒤쪽 자리로 가보면 역시나 깨끗하게 사용하신 실내 흔적 확인할 수 있고, 이쪽 자리에서도 뒷좌석을 위한 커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 특성상 자주 타고 내리시는 이쪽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깨끗한 모습, 널찍한 legroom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는 정말 거의 사용 안 하신 듯 예측이 됩니다. 썬팅도 다 깨끗하게 지금 유지 중이라서 흠잡을 데 없는 모습이고, 조수석 역시도 결을 따라 가봐도 깨끗한 모습. 조수석 전동 시트 당연히 달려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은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쭉 다시 한번 확인해 봐도 동년식 키로수에 비해 아주 알차고 야무진 그랜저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가격 대비, 성능 대비, 효율성 대비 가장 좋은 매물들을 영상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중고차라 어느 정도의 부족한 부분은 있겠지만 저희가 상품화하면서 그런 부족한 부분들도 채워 넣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아마도 일반적으로 새 차만 해서 판매하는 그런 차량들이 아니라 관리에 신경 쓰고 정비하고 또 부족한 부분 보충해서 상품으로 내놓으면 확실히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100% 완벽할 순 없지만 그래도 동급 매물에 비해 가격과 컨디션이 좋은 그랜저 차량이었습니다. 가성비 있게 그랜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안성맞춤일 만한 차량이었습니다. 아직 상품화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빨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밤늦게 촬영을 하는데요. 2021년형 11만 킬로 주행한 교환한 곳 없는 완전 무사고의 2.5 익스클루시브 모델이었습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2를 추가하고 빌트인캠까지 넣어놓으신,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아주 실속 있는 차량에 저렴한 가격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랑해드리는 차들은 빨리 출고가 되는데요. 혹시라도 이런 그랜저 세단 고민하셨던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영상 속에서 부족했던 차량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좋은 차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